쪽으로 가서 펜 루프 만나. 야, 다르다. 루프 AF 아니 아, 루아 AF? 닐 아, 뭐야. 어, 여기. 아, 스케븐가? 스케븐 들어갈까? 걸레 기울이기 하는 거는 스케브가. 무리했다. 도대체 저렇게 되는 거 진짜 스케브야. 그렇겠지? 스케이브. 스케이브. 오, 우리, 왼쪽, 우리 왼쪽, 우리 왼쪽. 스케브 개 많아. 아씨, 깔리게. 두명 있는데. 얘네 사람 아이가. 얘네 사람 스케브 아이가. 이거 스케브 거 같은데. 뭐지? 오씨. 오씨. 붙어있 붙어, 붙어. 가자 이따 가자 <laughs> 씨다 뛴다 뛴다 친 아! 이거 뭔데, 이거 아니 유저는 쏴도 되는거가 스케블 유저.. 끼리는도 되지 않나 아, 개 빡치네 Touch with never love the feeling. Why do I baby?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? Why do I, baby? Why do I love the touch with never love the feeling? Why do I baby? Why do I? do I 오이 meu d 다 같이 있네. 아 같이 있네. 기차. 여기 지게차가. 지게차가. 나이스 기계차. 달려 달려 달려. 유리복도 유리복도 유리도유리 차라. 죽었어요? 이잡았잡았어 와씨. 얘 유리복도에서 그, 태어났나봐쏘튕겼어 아, 와. 와. 와, 잡고 튕겼다, 와. 이 나, 보지도 못했다. 와, 나 지금 블리딩 줄 건데. 와, 우게 템 먹어도 됩니까 아, 기가 막힌다. 아, 기가, <laughs> 기가, 기가, 막히게 <laughs> 잡았는데, 튕기도. 아, 너무 신나가지고, 지게 잡았 너무 신나서, 지게 잡았 아. 아... 아, 그냥 쭉 뛰면은, 게이트들이었나? 어. 그래서 우리가 걔 뛰라 했다 얘가 시작 뛰는거 알아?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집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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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신나간 같은거 들보 있다 난못할거어지니 뭐 계단 올라갔나? 계단 여기 있다 집안에 있었지 2층 어 죽은 거 아니야? 기다려봐. 머리 맞은 거 같은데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지금, 한, 한 번으로 바로 가지 말했거든. 고, 이거 금 반지랑 이거 뭐야? 어? 책. 금 시계네? 골드 리스트 워치. 오, 어, 그럼 좋은 음, 거 아니야? 책이랑 정말 같은 거. 금이면서 그지 뭐. 뭐. 이제 가자, 그럼 터널 가자. 영상 끝났다. 롯데 군은 나에게 힘이 된다. 요.